30년간 연도별 수익률을 살펴보면 총 24번은 상승을 했고요. 6번 하락했습니다. 그 결과 연평균 총 수익률은 대략 10.8%입니다. 안녕하세요. 점진적으로 부자되기의 전부입니다. 오늘은 S&P 500 적립식 투자로 1억을 모으는데 얼마나 걸리는지에 대해서 투자 금액별로 나누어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의 순서는 먼저 S&P 500에 대한 간략한 설명을 드리고 30년간 S&P 500 ETF의 연도별 수익률과 월 100만원 투자로 1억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알아본 뒤 저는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는지 말씀드리고 마지막에는 월 투자 금액별 투자표를 공유드리겠습니다. 먼저 S&P 500이란 무엇인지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S&P 500은 미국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주가지수로서 스탠다드 앤 푸어스가 선정한 미국 상위 500개 기업으로 구성된 지수인데요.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메타 등 이름만 들어도 알만한 기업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S&P 500 지수에 포함된 기업들의 시가총액을 전부 합치면 미국 전체 상장기업 시가총액의 약 80%를 차지합니다. 한마디로 미국 경제를 이끄는 주요 기업들을 한데 묶어놓은 지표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30년간 S&P 500 ETF의 연도별 수익률을 알아보겠습니다. S&P 500 ETF 중 출시한 지 30년이 넘는 ETF는 스파이뿐이기 때문에 이 스파이를 기준으로 작성을 했고요. 하지만 VOO, IVV, SPLG 등 다른 S&P 500 추종 ETF들도 결과값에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S&P 500 ETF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전에 올렸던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참고로 자료에서 보시는 이 수익률들은 분배금을 재투자한 총수익률입니다. 자료를 보시면 최근 30년간 가장 높은 수익률을 보인 해는 1995년인데요. 무려 38%나 상승했습니다. 반면에 2008년에는 글로벌 금융위기로 약 36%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1995년부터 2024년까지 30년간 연도별 수익률을 살펴보면 총 24번은 상승을 했고요. 6번 하락했습니다. 그 결과 최근 30년간 스파이의 연평균 총 수익률은 대략 10.8%입니다. 자, 이제 투자 조건을 설정한 뒤 1억을 모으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투자 금액은 매월 초 100만원, 연평균 수익률은 10.8%로 설정합니다. S&P 500을 추종하는 미국 직투 ETF들의 평균 분배율이 1.175%라서 분배율은 1.1%로 설정을 했고요. 분기별로 나오는 모든 분배금은 재투자했다고 가정했습니다. 이 조건으로 시뮬레이션을 돌려보면 이런 그래프가 나오게 되는데요. 매월 100만원씩 투자하면 71개월, 즉 5년 11개월 후에 평가금액이 1억 162만 원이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바로 같은 1억 원이라 할지라도 현재 가치와 미래 가치가 다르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어 물가 상승률이 10%라고 가정했을 때 현재 1억과 같은 구매력을 가지려면 1년 뒤에는 1억 1천만 원이 필요합니다. 따라서 이 조건에서는 물가 상승률을 반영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5년 11개월이라는 기간은 단순히 명목금액 1억 원을 모으는 데 걸리는 시간입니다. 실질적인 구매력과 상관없이 우선 계좌의 평가금액이 1억 원을 돌파하는 게 목표이신 분들은 이 자료로 봐주시면 되겠지만, 현재 1억의 가치를 가지는 미래의 금액을 모으는 게 목표이신 분들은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야 합니다. 따라서 물가 상승률을 적용시키기 위해서 최근 30년간 한국의 연도별 물가 상승률을 살펴보면 평균 물가 상승률은 약 2.82%였습니다. 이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서 다시 그래프를 그려보면 바로 이런 그래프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파란색 선은 미래의 현재 1억과 같은 가치를 가지는 금액이고, 이 빨간색 선은 이러한 조건들 하에서 변화하는 계좌의 평가 금액입니다. 두 선이 만나는 이 지점이 바로 현재 1억과 동일한 가치를 가지는 미래의 금액을 모으는 데 걸리는 기간인데요. 이 기간은 81개월, 즉 6년 9개월이 소요됩니다. 6년 9개월 후에 현재 1억과 같은 가치를 갖는 금액은 1억 2,064만 원입니다. 그리고 그때 계좌의 평가 금액은 1억 2,249만 원이 되어서 이 현재 1억과 같은 구매력을 달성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나는 계좌 평가 금액 1억 원이 목표다 하시는 분들은 5년 11개월이 걸리고 계좌의 평가 금액은 1억 162만 원이 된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나는 현재 1억과 동일한 가치를 가지는 금액을 달성하는 게 목표다 하시는 분들은 6년 9개월이 걸리고 그때의 계좌 평가 금액은 1억 2,249만 원이다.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저는 어떻게 투자를 하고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런저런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그냥 마음 편하게 ETF를 적립식으로 투자하는 것이 저에게는 가장 적합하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존 계좌는 그대로 둔 채 얼마 전에 계좌를 하나 새로 개설을 했는데요. 다음과 같은 원칙을 가지고 새롭게 적립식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매주 수요일에 환전과 매수를 하고요. 환율과 주가는 매일매일 체크를 하지만 오르건 내리건 신경 쓰지 않고 기계적으로 매수합니다. 그리고 이 계좌는 제가 원하는 금액을 달성할 때까지 절대 매도하지 않을 예정이고요. 조정이 오면 추가적으로 매수를 할 생각입니다. 현재는 매주 60만 원으로 QQQM과 SPLG를 매수 중이고, 월로 따졌을 때는 나스닥에 130만 원, 그리고 S&P 500에 대략 110만원 정도 투자 중입니다. 앞으로 이 적립식 투자가 어떻게 되어가고 있는지 중간중간 업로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각 투자 금액별로 현재 1억의 가치를 갖는 미래 금액을 모으는 데 걸리는 시간과 그 과정을 표로 정리해봤습니다. 매월 초에 납입해서 투자를 하고 평가 금액과 미래 금액은 매월 말 기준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을 멈추시고 캡처해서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매월 50만원씩 투자했을 때 1회차부터 40회차까지입니다. 41회차부터 80회차까지입니다. 81회차부터 120회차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121회차부터 135회차까지이고 노란색으로 표시한 이 마지막 부분이 달성했을 때의 금액들입니다. 다음으로는 영상 중간에 그래프로 봤던 케이스죠. 매달 100만원씩 1회차부터 40회차까지입니다. 41회차부터 81회차입니다. 마지막으로 매달 200만원씩 투자한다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는 표인데요. 불과 45개월 만에 목표 금액을 달성할 수 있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 자료들과 함께 S&P 500 적립식 투자를 통해 1억을 만드는 데 필요한 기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내용은 과거 30년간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했기 때문에 목표 달성이 이거보다 더 빠를지 또는 더 느릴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중요한 건 흔들리지 않는 꾸준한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S&P 500이나 나스닥 100처럼 지수에 대한 적립식 투자는 결국 장기 투자가 핵심입니다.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오르면 비싼 건 아닌지, 내리면 더 떨어지지 않을지 불안할 때도 있고, 다른 종목이 급등하면 포모가 올 때도 있죠. 하지만 결국 본인이 세운 원칙을 믿고 묵묵히, 꾸준히, 기계적으로 적립해 나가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점진적 성장을 통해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전부였습니다.